등에서 느껴지는 통증 질환 중에서 오늘은 근골격계 질환에 대한 이야기를 하나 해드릴 텐데, 등에서 흉추 근방에서 나타나는 통증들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릴 거예요. <clears throat> 등이 오랫동안 아파가지고는 고생하시는 분들이 간간히 있는데요. 어떤 분들은 등에서 막 화끈화끈 열이 나가지고는 힘들다 이런 분들도 계시고, 딱 등만 찬바람 들듯이 계속 시려가지고 몇 년씩 고생하는 그런 분들도 계시고요. 어떤 분들은 등이 아파가지고 밤에 잠을 못 자겠다고 고생하는 그런 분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류의 통증은 척추 근처의 문제 때문에 나타나는 경우들이 많은데, 오늘은 어떤 경우들이 있을 수 있고 또 그런 것들을 어떻게 관리하고 치료해 나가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정리를 좀 해드릴 거예요. 일단은 우리 척추 모양입니다. 여러분들 감자탕 먹어볼 때 아시죠? <laughs> 네, 이렇게 먹다 보면은 이런 모양의 뼈가 나오는데, 이 뼈가 척추 경추냐 흉추냐 요추냐에 따라서 모양이 조금씩은 달라요. 위에 있는 게 요추고요. 척추가 24개의 척추가 모여가지고는 기둥을 이루고 있는데, 요 뼈들이 마치 레고 블럭을 이렇게 차곡차곡 쌓듯이 위아래가 만나는 곳이 있어요. 요거를 우리가 후관절이라고, 면관절이라고 부르고요. 밑에 있는 게 흉추입니다. 흉추는 보니까 레고 블럭이 좀 복잡해요. 뭔가 만나는 면들이 좀 더 요추보다는 훨씬 더 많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갈비뼈가 있기 때문이죠. 요추, 흉추에는 이렇게 갈비뼈가 붙어가지고 앞에 흉골로 둘러싸여져 있는데, 요 갈비뼈는 양동이 손잡이 아시죠? 양동이 손잡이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듯이 여기서 살짝살짝 이렇게 돌아가듯이 이런 관절들을 이루고 있고요. 이렇게 갈비뼈가 흉추하고 직접 연결이 되다 보니까 관절면들이 좀 많습니다. 복잡하다는 건 무슨 뜻일까요? 조금 더 다양한 문제들이 있을 수 있다는 뜻이겠죠. 일단은 대표적으로 이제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거는 면관절 증후군 혹은 후관절 증후군이라고 하는 건데요. 척추 뒤에 만나는 요 후관절, 레고 블럭끼리 서로 만나는 그 지점입니다. 그 지점에 한 군데나 혹은 여러 군데 이제 이렇게 염증이 생기는 질환인데요. 허리를 앞으로 숙일 때, 등을 앞으로 구부릴 때는 요 면관절이 좀 사이가 벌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근데 허리를 일어서거나 아니면 등을 뒤로 좀 젖히려고 하면 면관절 사이에 압력이 증가가 되면서 그럴 때 통증을 일으키는 게 이 면관절 증후군의 특징입니다. 목이나 허리에서도 상당히 빈번하고 흉추에서도 상당히 좀 빈번하게 일어나는데요. 이 면관절 근처에는 신경근에서 하나 감각신경, 후신경 분지가 하나 나와서 그 근방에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어요. 그래서 면관절에 염증이 생기면은 이 후신경 분지를 자극을 하게 되고요. 그러면은 가만히 있어도 뭔가 등을 넓게 퍼지는 그런 식의 통증들을 이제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오래 앉아 있으면 막 등이 결려가지고 어쩔 줄 몰라 한다든지 이런 분들 중에서는 의외로 이런 분들이 많고요. 어느 레벨의 문제가 생겼느냐에 따라서 통증을 느끼는 위치가 조금씩 이제 달라지는데, 그래서 내가 정확하게 통증을 느끼는 위치가 어느 만큼인지를 좀 인식을 할 수 있으면 어느 정도 레벨의 문제가 생겼겠구나 라는 거를 짐작을 할 수가 있겠죠.
두 번째로는 이제 늑골 척추관절 사이에서 나타나는 통증들인데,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이 관절은 전혀 안 움직이는 게 아니라 우리가 숨을 쉴 때마다 들쑥날쑥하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이제 이동을 하면서 마찰이 좀 생기는데요. 이 흉추가 한쪽으로 좀 틀어져 있다든지 그런 한쪽에 압력이 훨씬 더 증가가 되겠죠. 혹은 부딪힌다든지 평소에 약간 좀 틀어진 자세로 오래 있다 보면은 이런 곳에서도 이제 염증이 좀 생길 수가 있죠. 마찬가지로 이제 숙이거나 젖히거나 하는 이런 동작에서도 약간 자극을 받지만, 요 늑골 척추관절에서의 가장 큰 특징은 우리가 몸통을 비틀 때, 회전할 때 척추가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이동을 해요. 그러면서 한쪽 늑골 척추 관절에 압력이 증가가 되기 때문에 몸통을 회전할 때 한쪽에서 통증이 좀 증가한다는 게 특징입니다. 약간 이게 움직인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염증이 생기면은 움직일 때 약간 딸깍거리는 느낌이 생길 수도 있고요. 그 근방에 문제가 생긴 부위를 정확하게 찾아서 눌렀을 때 다른 데에 비해서 상당히 예민한 이런 통증들이 나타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이제 이런 문제들은 구조 자체가 똑바로 있을 때는 문제가 없어요. 근데 레고블럭이 약간 좀 느슨하거나 이러면은 좀 덜컥거리거나 이럴 수도 있겠죠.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게 자세가 좀 무너지게 되면은 한 군데 두 군데 정도 압력이 증가가 되면서 그런데 이제 문제가 발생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이제 척추에서 나타나는 문제의 원인의 첫 번째는 자세예요. 내가 얼마나 평상시에 좀 등을 잘 펴고 있느냐, 이렇게 바로 내가 체중 중심을 잘 잡고 있느냐가 중요한데, 요새 앉아서 생활을 많이 하잖아요. 앉아있을 때 또 요새는 또 스마트폰도 많이 보죠. 그러니까 대부분 이렇게 수그리고 웅크린 자세를 많이 하다 보니까 등이 좀 굽는 경우들이 많이 생깁니다. 이런 분들한테 훨씬 좀 다발하는 경향들이 있고요. 자, 그리고 또 세 번째로는 배통 배냉증이라고 하는 건데, 등이 화끈거린다, 아니면 등만 시리다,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분들이 있어요. 신경하고 혈관들이 지나가는 길은 거의 대부분 비슷합니다. 그래서 신경이 눌렸느냐 혈관이 눌렸느냐에 따라서 조금 증상이 좀 다르게 나타날 수도 있는데, 우리 몸에 있는 이런 신경이나 혈관들은요, 아주 작은 압력 0.02g 정도의 압력을 이렇게 가하면은 한 60% 정도 기능이 상실이 된다고 해요. 0.02g 정도면 어느 정도 무게인지 아세요? 100원짜리 동전의 50분의 1 정도 되는 무게예요. 상당히 가벼운 무게죠. 그냥 여러분들의 손에 손가락을 힘을 빼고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살짝 얹었을 때 그 정도 무게가 0.02g입니다. 그래서 내가 자세가 살짝 틀어져 있거나 아니면 척추 자체가 좀 돌아가 있거나 틀어져 있으면은 이런 신경이나 혈관을 살짝 압박을 하겠죠. 근데 그 정도 살짝 압박하는 정도에도 이런 순환장애가 상당히 많이 발생을 할 수가 있다는 거고요. 동맥이 눌리게 되면은 새로운 피가 공급이 안 되니까는 금방 식어버리겠죠. 그래서 동맥혈관이 눌리면 좀 시린 느낌을 많이 느끼게 되고요. 정맥혈관이 눌리게 되면 피가 고이게 됩니다. 그러면은 등이 막 화끈거린다든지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이 많이 되겠죠. 신경이 눌리게 되면은 좀 저리거나 먹먹하거나 이런 느낌으로 많이 표현이 될 겁니다.
그래서 치료는 어느 부위에 문제가 생겼는지만 정확하게 잘 찾으면 의외로 좀 치료가 간단하게 잘 되는 경우들도 많고요. 그래서 후관절 증후군이나 이런 척추늑골관절 증후군 같은 경우에는 염증이 생겨있는 부위를 잘 찾아서 주로 이제 한의원에서는 죽염약침 같은 거를 많이 사용을 하게 되고요. 죽염이 삼투압을 강하게 일으키면서 그 근처를 확 순환을 시켜줍니다. 그러면 순환이 정체가 되어 있던 곳이 이제 활발하게 순환이 되면서 빠르게 조직이 다시 회복되도록 그렇게 유도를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어깨동무한의원만의 이제 특별한 교정 방법이 있는데 골타 교정이라고 해서 척추에 틀어진 것들을 직접 이렇게 두드려 가지고 위치를 바로 잡아주는 방법인데요. 흉추 쪽의 교정에 있어서는 정말 탁월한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물론 다른 쪽도 그렇지만요. 근데 흉추는 손으로 이제 일반적인 손으로 하는 추나요법으로는 잘 교정 치료가 안 되는 반면에 이런 식으로 직접 척추에 틀어진 것들을 바로 잡는, 두드려서 잡는 방법을 쓰면은 훨씬 좀 손쉽게 교정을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좌우로 틀어진 것들을 체크를 해서 위치를 잡아주게 됩니다. 근데 이런 종류 방금 소개했던 질환에는 상당히 좀 치료 효과가 뛰어난 편이에요. 그래서 몇 년씩 고생하셨던 분들이 이렇게 교정 치료하고 약침 치료를 병행을 했을 때 몇 번만 해도 좀 이렇게 많이 편해지고 잠을 잘 못 주무셨던 분들이 등이 안 베기고 좀 잘 잔다든지 이런 결과들을 많이 <clears throat> 보게 되죠. 어떤 분들은 순환력 자체가 너무 떨어져 있고 어떤 분들은 너무 이제 과긴장이 돼 있어서 근육들이 그래서 이제 문제들이 잘 해결이 안 되는 경우들도 있는데요. 또 어떤 분들은 등의 통증들은 이런 소화기관하고도 또 많이 관계가 있어요. 평소에 좀 소화가 안 되거나 장에 문제가 있거나 이러면은 이런 소화기관이나 장의 불편함이 이 척추 쪽으로 신호가 많이 유입이 되면서 조금만 원래는 그 정도 아픈 거는 우리가 별로 이제 인식을 잘 못하다가 이런 소화기관이 예민해지면은 작은 신호에도 우리는 통증을 좀 인식을 할 수 있게 바뀌게 되는데 그런 경우에는 이제 그런 원인 질환들을 약으로 해결을 해주고 나면은 통증에 대한 어떤 그런 인내력이 훨씬 더 강해지게 되죠. 일단은 평소에 앉아있는 자세랑 많이 관계가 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앉아서 생활하시는 분들은 항상 등을 좀 잘 피려고 노력을 해주시는 게 좋고, 내가 좀 평소에 등이 잘 결린다 싶으면은 그냥 간단하게 이런 스트레칭을 해보면은 좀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여기 계시는 분들도 한번 따라해 볼게요. 손을 앞으로 이렇게 깍지를 껴주시고요. 깍지를 낀 상태로 어깨랑 다 같이 앞으로 쭉 내밀면서 등을 한번 쭉 구부려 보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번엔 반대로 등을 쭉 피면서 팔을 최대한 당겨주세요. 어깨까지, 어깨를 뒤로 최대한 모아주는 겁니다. 자, 손까지 당기는 건 아니고 손을 <laughs> 뻗은 상태에서 어깨를 당겨주세요. 자, 다시 한번 쭉 밀어주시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뒤로 쭉 어깨를 당겨주세요. 네, 조금 등이 펴지고 좀 시원한 느낌이 나는지 모르겠네요. 이 외에도 뭐 다양한 방법들이 있지만은 평소에 내가 좀 등이 자주 결린다든지 어깨가 결린다든지 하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습관적으로 좀 스트레칭을 많이 하고 다시 한번 자세를 바로 하고 이런 식으로 좀 관리를 잘 해주시면 좋겠고요.